원래 갔었는데 엄마한테 엄마가 재고 니까 바이올린 구해준다 그러니까 좋아서 그런 거야? 응, 나 집에 있어요 두 대가. 와우 제시카. 해피? y <laughs> uh, no. What about next week? 다음 주에 뭐 어쩌고저쩌건데? 다 올래? 여기로 음. 이렇게 까먹지 않도록 아, 오 깜빡해서. 자꾸 깜빡해서 문제다. 아, 이쁘고 잘해. Yes, you promise. 응. You once promise me. 약속해달라는 것 같은데, <laughs> you once promise me. 나이 이거 바꿔야 돼. 이렇게. 이거 바꿔. 아이고. 바꿔. 아이고. w 카메라맨. 오케 아유. 카메라맨. 어, y o 카메라맨 유튜버. 오케이. <laughs> 오늘 오늘 뭐 컨디션 좋은가봐. 맨날 졸려가지고 그러더니 어제 슬립? 슬립? 슬리 me. 응. I u s 리 yesterday. 슬리 yes. yes. 그래서 기분이 좋은가보다. 응. 슈퍼스타 are 아우 슈퍼스타. News r e a d e President, everybody is camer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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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kay, <laughs> camera. <laughs>